오빠가 한 개 캤잖아. 오빠가 두 개 캤어. 아, 너도 다섯 개네. 비밀.
동맹이라고 했지, 우리?
응, 동맹이니까 뭐, 태야 오빠가 돌, 나무 곡괭이 줄게. 일로 와봐.
어. 동맹이도 그럼 모아야 되지 않을까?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해서? 뭐야? 돌로 뭐하게?
응, 뭐 캐러 가야지.
잠시만.
태야 오빠가 상점 갔다 올게.
상점이 있어? 동맹하자고.
돌 캐는 데다.
동맹하자는 게 무슨.
돌 캐는데. 어, 여기 보면 어디지?
보상, 보상. 뭐 여기 아무것도 없다고 했지? 보상. 내 집은 저기 위에.
태희야, 이거.
내 집에 있다.
태희야, 땅 있지?
응? 응.
일로 와봐.
뭐, 못해? 뭐 어딨어?
야, 오빠? 여기 상점.
상점?
뭐해? 일로 와.
나 못 가.
여기 뭐다?
어.
어디야?
여기지.
너 아까 전에 여기 왔었잖아.
나 여기 간 거야.
아니, 아까 전에도 여기 왔었어.
안 왔어.
너 나갔다 들어와봐.
나 다시 못 들어와. 나 못 들어와.
오빠가 왜 이러지? 그냥 누나한테도 땅.
아직도 안 되는데? 상점, 상점. 못 들어옵니다.
나 렉 걸렸어. 아하! 내가 테일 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을.
가져와서
테이야, 일로 와봐.
강태희!
아, 왜?
이렇게 이걸 해야죠.
이렇게 또.
우리 어디 고를래?
어? 어머.
어디, 어디 고를래?
난 어디 모르겠어.
음, 잠깐, 이 땅은 아무데나 캐자. 오빤 여기 먼저 할게.
응?
여기. 넌 빨리 다른 데 캐와.
여긴 무슨 영화가 있는데?
거기 상점인데, 상점 주인은 좀 이따가 정할 거야.
아무도 없구만. 좀 이따가 우리가 와야 될 거 아니야.
안 돼! 빨리 와봐.
여기?
너도 빨리 땅 캐, 아무데나. 야, 거기 오빠 거야.
아, 여기 아니구나.
거긴 오빠 있는데요. 아, 금 캐야. 태희야, 오빠 잠깐 조합 상자 좀 가져와. 아, 금 캐지 마. 오빠 잠깐 조합 상자 가져올게.
벌써 답이 나와 있어? 땅도 캐야 돼?
응?
땅도 캐야 돼?
땅?
밑에?
아니?
근데 밑에 깨타고 왜 안 돼? 난 여기 할게. 발광석이다, 여기.
발광석 그냥 무시해.
어머, 여기 금 있었네. 금 안 캐라. 그럼 발광석 무시하고 여기만 캐면 돼?
응.
왜? 돌캐나. 근데 오빠 사탕 또 어디서 나왔어?
난 저기 캤잖아.
어머야. 저기 보고. 야, 너.
어, 정말 어디? 오, 정말이다. 자, 여기 조합 상자. 돌곡괭이 만들고 철곡괭이 만들어. 철,
그리고 돌곡괭이가 나무가 없는데.
아, 여기 뭐 금이 이렇게 많아? 뭐 금이 좋은 거니까. 어, 다이아다.
아, 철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건데?
이거 석탄이랑 철이 있어야 되는데 석탄이랑 철 찾으러 가야 돼, 우리가.
근데 석탄은 아홉 개야. 계속 아껴 해야 돼? 어, 거기 당첨인가 봐.
어, 깜짝아.
어, 다이아 있다.
뭐야, 뭐야. 너야? 여기 네 땅이야?
아니, 거기 오빠 땅일걸?
에이씨, 나가!
헤헤.
아, 여기 철만 있었으면 다시 나가야겠다.
아, 왜 이렇게 철이 안 나와? 다이아 막 나오네.
발광색은 못 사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?
음,
아, 여기 난, 난 다이아 천국 같아.
나도야. 다이아가 필요도 없는데 막 나와.
다이아 필요 없거든. 그리고 나 금 캐야 되는데 철이 없어.
우리, 우리 지금 철 찾고 있잖아, 철이.
오빠한테 가봐도 돼?
아, 뭐야, 석탄은.
헐, 오빠 다이아 천국이다, 진짜. 오빠 안녕.
태야, 너도 일자로 쭉 파봐. 그럼 이런 데 나와.
나도? 근데 나 그러려면 금을 캐야 돼.
금 피하면서. 원래 금이 좋은 거야, 여기서는.
어떻게 금을 피해? 근데 나 지금 철곡갱이가 없는데 어떻게 금을 캐?
응?
봐봐, 나 여기를 일자로 캐는데.
아, 태야, 옆에 파봐.
옆에?
어, no.
철곡갱이. 여긴 다이아.
좋은 생각 났어.
이제 피할 곳이 없어.
어! 여긴 어디냐? 아이야.
내 모듬으로 왔어?
아니, 진짜 이거 어떻게 하냐.
어, 오빠 모듬이다. 여기, 여기서 와봐, 오빠만 가는데? 근데 나 앞에 좀 가자.
어디?
나 앞에 좀 가자고. 나 금 그냥 캘게. 금 많으니까 이거 하나 캐도 될걸?
아, 왜 이렇게 철이 안 나오냐? 야, 우리 상점 가가지고 철 있나 한번 보자.
난 상점 못 간다고 분명 말했을 텐데. 난 그냥 계속 하고 있을래.
오빠, 상점 생각도 없어.
빨리 와. 어. 난 계속 금 많이
좀 막아. 여기 뭐, 뭐, 금 열 개, 라이터, 금 열 개, 철검, 금 다섯 개, 철검 세트, 금 열다섯 개, 다이아 곡괭이, 금 열 개, 철곡괭이 무료.
에라이. 에이. 철곡갱이 무료래?
응.
그럼 철곡갱이 얼른 캐.
진짜 왜 철곡괭이가 없었어, 없었는지 모르겠다. 아.
빨리 갔다 와.
철곡, 여긴 철검.
몰라.
이, 어떡하지. 자, 삼 편.